이거 굉장히 좋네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, 진짜. 딱 아주 좋네. 너무 좋은데요?
다행이네요.
보니까 확실하게 알고 있거든요. 너도 타고 나간 거 좋다부터 앞꿈치로만 가 있기 때문에 돌아오면서 굉장히 빨리 글라이딩이 5m를 간다. 원래 5m를 가야 되는데 3m밖에 못 가고 쓰러지게 되는 건데 그래야 되는 거예요. 타고 나갈 때 뒤꿈치 눌러줘. 타고 나갈 때 앞쪽만 불이 들어오는 거지, 빨간불이. 어? 그러니까 타고 나가면서 여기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. 지금 타고 나가면서 그리고 들어왔을 때 직행하는 다리가 전체 발바닥 전체적으로 빨간불이 다 들어와야 되고, 그치? 근데 지금 네가 타고 나면 타고 나가서 밀린 상태에서 타고 나가는 발이 앞꿈치에만 중심이 실린단 말이야. 이거 굉장히 좋네. 아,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, 진짜. 딱 보니까 아니 뭐 아예 그냥 딱 표시가 돼가지고 그냥 딱 그 지표를 보게끔 돼 있네. 지도자들이 그냥 많이 애들은 타니까 못 보더라도 지도자들은 그냥 볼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육안상으로는 보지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전문적으로 보긴 하는데, 근데 그런 부분을 아이들 자체는 보고 자기가 아, 이게 맞구나라는 것은 어떤 데이터라든지 모니터의 어떤 수치를 보고 알아야 더 이해가 쉽고 신뢰감을 주잖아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너무 좋은데요.
다행이네요.
내 중심이 앞으로만 배겨서 앞으로만 타는 애도 있어. 중심 포인트가 앞으로 박여서. 그런 애들한테는 이 스케이트 탈 때 내가 갖고 있는 체중과 힘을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누수가 많은데 그것을 확인하고 체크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 데이터가 될 수 있는 거라서 저희 빙상 선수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장비죠. 아, 너무 좋아요. 네.